네, 반갑습니다. 모경종 국회의원 정무특보 맡고 있는 강남규입니다. 우리 박방TV 구독자 여러분들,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첫날인데요. 이곳 검단에서 민물 기력장어라고 하는 우리 맛집인데, 여기에 서구주민환경총연합회와 더돌봄 봉사단의 회원들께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떡국 나눔 행사를 하고 있어서 격려 차원에 왔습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이웃들과 함께 손잡고 연대하고 협력하는 이런 소중한 분들이 많아질수록 우리 사회가 조금 더 맑아지고 밝아진다 생각합니다. 앞으로 26년 7월 1일 날 분구를 앞두고 있는 우리 검단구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100년의 미래를 잘 차분히 만들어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아울러서 우리 박방TV 유튜버님들께서, 그리고 구독자님들께서 조금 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우리 박방TV를 아껴주시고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돈 안 드는 거니까요. 잠깐만 수고스럽더라도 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